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패스에서 음악 강의를 맡게 된 이화여자고등학교 일 학년 하지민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개념은 크게 두 가지로 음이름과 주요 삼화음입니다. 음이름은 음악 개념 중에 가장 기초이기 때문에 꼭 알아두셔야 하고, 주요 삼화음은 피아노로 반주를 하거나 아니면 기타 연주를 할 때 등 악기들을 다루려면 필요한 지식이기도 하고 그만큼 써먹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오늘 확실히 배워보도록 해요. 저도 쉽고 재밌게 가르쳐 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음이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음이름은 음들에게 각자 이름을 붙여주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이름은 각 나라들마다 자기 언어로 말하기 때문에 나라마다 다를 수 있어요. 친구들, 다들 영어 알파벳이 뭔지 아나요? 네, 맞아요. A, B, C, D 이런 것들이죠. 미국과 영국에서는 일상생활에서 이 알파벳들을 사용해서 대화하기 때문에 음이름도 알파벳으로 편하게 나타낸답니다. 미국, 영국은 파란색 글씨로 그림에 나타나 있는데요. 어, 도를 먼저 C라고 잡아주신 다음에 도, 레, 미, 파, 솔 한 음씩 올라갈 때마다 알파벳도 순서대로 뒤로 하나씩 A, B, C, D, E, F, G 이렇게 올라가게 되죠. 그리고 라에서 한번 끊고 라는 A로 나타내줘요. 그리고 나서 A, B, C 어쨌든 도가 C가 될 수 있도록 순서대로 나타내줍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 이탈리아에서는 어떻게 부를까요? 프랑스, 이탈리아에서 부르는 말을 한국어 발음대로 나타낸 거예요. 이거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조금 낯익죠? 많이 들어봤을 수 있어요. 어, 프랑스랑 이탈리아에서는 실제로는 여기 옆에 있는 표기처럼 읽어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자음을 이용해서 음이름을 나타내 주거든요. 다라, 마바사, 가나다. 네, 그래서 다시 도에서 다로 시작해서 하나씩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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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자음 순서대로 가나다, 라마바사 이렇게 되는 거죠. 한 음씩 올라갈 때마다 자음 순서대로 하나씩 뒤로 간다. 마찬가지 알파벳도 한 음씩 올라갈 때마다 순서대로 하나씩 뒤로 간다. 근데 여러분, 계이름이라는 말도 많이 들어보지 않았나요? 음이름과 계이름의 차이는 과연 뭘까요? 음이름과 계이름은 엄연한 차이가 있어요. 근데 이거는 언니 나이 또래 친구들도 모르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거 알게 되면 여러분이 그 언니들보다 똑똑한 거네요. 자, 계이름은 어떻게 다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음이름을 배울 때 넘어가면 당연하게 도를 기준으로 잡았고, 미국이나 영국에서도 도를 기준으로 C라고 먼저 잡았고, 한국도 도를 기준으로 다라고 먼저 잡았어요. 그렇게 당연한 듯이 도를 기준으로 잡았는데 계이름인 경우는 이 기준음이 도가 아닐 수도 있어요. 그래서 계이름은 뭐 레, 미 이런 것들이 기준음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음 이름은 나라마다 부르는 명칭이 다르다 했죠. 그런데 계이름은 보통 도레미, 즉 프랑스나 이탈리아어로 통일해요. 물론 우리나라는 뭐 도, 레, 미 이런 식으로 쓰고 발음하진 않아요. 우리나라는 우리나라가 부르기 편하도록 도, 레, 미 이렇게 표현하기는 하지만 어쨌든 프랑스어와 이탈리아어에서 따온 거랍니다. 아직 친구들은 요 정도만 알아놔도 괜찮아요. 근데 뭐 추가로 어떤 상황에서 바뀌나요? 아니면 진짜 모든 나라가 다 똑같이 이렇게 부르나요? 이런 것들 궁금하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언니가 친절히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계이름을 피아노 건반에 적용시켜 볼게요. 이 계이름은 도를 기준으로 했으니까 뭐 음이름이라고 해도 상관은 없겠죠? 자, 피아노 건반에서 도는 여기, 여기에 있죠. 먼저 도, 레, 미, 파, 솔, 라, 시, 도 한음 한음 올라갈 때마다 순서대로 하나하나 뒤로 간다라는 규칙성이 있었죠. 그래서 삼십 초 줄 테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우리나라 말로 혹은 미국 말로 음 이름을 나타내 봅시다. 삼십 초 드릴게요. 네, 대략 삼십 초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럼 같이 한번 나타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를 기준으로 잡았다고 했으니까, 도를 기준으로 잡았다고 했으니까 미국에서는 어떻게 한다 했죠? 도를 기준으로 C, D, E 하나씩, F, G, 그 다음에 한번 끊고 A, B, C 이렇게 나타냈다면 너무 잘했어요. 그 다음에 한국말로도 나타내 볼게요. 도를 기준으로 다, 라, 마, 바, 사 끊고 가, 나, 다. 다 맞은 친구 있을까요? 네, 그랬다면 아주 잘했어요. 자, 여기까지 계이름을 알아봤는데 너무 수고한 친구들을 위해서 또 복습을 위해서 Sound of Music이라는 영화의 한 부분을 보여주려고 해요. 우리가 배운 계이름이 쉽게 나와 있으니까 쉬면서 노래 들어볼까요?
All right, everybody, over here.
What are we going to do?
Let's think of something to sing for the Baroness when she comes.
Father doesn't like us to sing.
Well, perhaps we can change his mind. Now, what songs do you know?
We don't know any songs.
Not any?
We don't even know how to sing. No.
Well, let's not lose any time. You must learn.
But how?
Let's start at the very beginning. A very good place to start. When you read, you begin with
A, B, C.
When you sing, you begin with do, re, mi.
Do, re, mi.
Do, re, mi. The first three notes just happen to be do, re, mi.
Do, re, mi.
Do, re, mi, fa, sol, la, ti. Oh, let's see if I can make it easier. Mm. Do, a deer, a female deer. Re, a drop of golden sun. Me, a name I call myself. Far, a long, long way to run. So, a needle pulling thread. La, a note to follow, so. Tea, a drink with jam and bread. That will bring us back to do, oh, oh, oh.
Do!
A deer, a female deer.
Re.
A drop of golden sun.
Mi.
A name I call myself.
Fa.
A long, long way to run. So, a needle pulling thread. La, a note to follow, so. Tea,
A drink with jam and bread.
That will bring us back to do.
A deer, a female deer. Ray, a drop of golden sun. Me, a name I call myself. Far, a long, long way to run.
So, a needle pulling thread. La, a note to follow, so. Tea, a drink with jam and bread. That will bring us back to do. Do, re, mi, fa, sol, la, ti, do, so, do.
네, 여러분, Sound of Music도 듣고 조금 쉬고 왔나요? 안 쉬었다면 조금 쉬고 이제 주요 삼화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주요 삼화음은 피아노 반주할 때 진짜 유용하게 사용돼요. 알아놓으면 다른 악기를 사용할 때든 뭐 어디서든 써먹을 수 있으니까 좀만 힘내서 집중해 봅시다. 먼저 화음이란 무엇일까요? 화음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가 딱 들었을 때 아, 너무 편안하고 진짜 안정돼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협화음이라는 것과 어, 조금 듣기 싫고 불쾌해 그만 듣고 싶어 라는 느낌을 주는 불협화음, 이 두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듣는 사람에게 편안함을 줄 수 있는 협화음을 만들어 볼 거고, 그 협화음들 중에서 가장 많이 쓰이고 기초가 되는 화음이 주요 삼 화음입니다. 이제 이 주요 삼화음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근데 악보에 좀 이상한 것들이 써져 있죠. 이 문자 같은 것들, 이런 것들이나 아니면은 뭐 이런 것들도 그렇고 이게 뭘까요? 혹시 아는 친구들 있을까요? 네, 이 문자들은 그리스에서 숫자를 나타낼 때 사용하는데 이제 얘는 일, 얘는 사, 얘는 오 이렇게 나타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각각 일 도 화음, 사 도 화음, 사 도 화음, 그 다음에 오 도 화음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일 도 화음은 으뜸음 혹은 으뜸 화음이라고 합니다. 사 도 화음은 버금 딸림음 또는 버금 딸림 화음, 오 도 화음은 딸림음 혹은 딸림 화음이라고 말해요. 일 도 화음은 도에서 시작해요. 요게 도예요. 그래서 도로부터 시작해서 도, 미, 솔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도, 미, 솔로 이루어져 있는 게 일 도 화음이고요. 사 도 화음은 파에서부터 시작해서 파라, 도 이렇게 쌓여 있는 것. 그 다음에 딸림 화음은 솔, 시, 레 이렇게 쌓여 있는 화음을 딸림 화음이라고 합니다. 다들 세 가지 음이 모두 두 음씩 차이가 나죠. 예를 들어서 일 도 화음을 봤을 때 도에서부터 시작해서 두 음 차이 나고 도, 레, 미, 그 다음에 미, 파, 솔 두 음 차이 나죠. 얘네도 둘 다 마찬가지예요. 자, 일 도 화음은 도에서부터 시작하죠. 도를 일 음이라고 하면 레, 미, 파, 파는 사 음, 그 다음에 솔은 하나 더 올라왔으니까 오 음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시작음이 몇 도 음인지에 맞춰서 숫자를 붙여준 거예요. 이해가 되나요? 여러분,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조금만 더 화이팅해요. 친구들, 악보에서 이런 C, F, J 같은 표시들 많이 봤을 거예요. 그쵸? 이 표시들이 우리가 배운 주요 삼화음과도 연결이 됩니다. 일 도 화음은 도에서 시작했잖아요. 근데 우리가 도를 영어로 말할 때 어떻게 말한다고 했죠? C라고 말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도부터 쌓아 올리는 형식이었던 으뜸 화음은, 즉 일 도 화음은 C코드라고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사 도 화음은 파부터 시작을 했는데 파는 영어랑 연결하면 F였죠. 그래서 솔부터 쌓아 올렸던 형식이었던 딸림 화음은 솔부터 시작하니까 영어랑 연결해서, 영어 음 이름과 연결해서 G코드라고 할 수 있어요. 이 코드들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배운 주요 삼화음을 어떻게 언제 이용할 수 있을까요? 왼쪽에 제가 반짝반짝 작은 별 피아노 악보를 예시로 가져와 봤어요. 우리는 주요 삼화음을 이용해서 이 곡을 조금 더 멋있게 반주할 수 있답니다. 여기에도 우리가 배웠던 코드들이 나와 있어요.
이 코드가 나올 때마다 왼손으로는 코드를 반주하고 그리고 멜로디는 오른손으로 계속 쳐주면 되는데, 예를 들어서 오른손은 멜로디를 치라고 했으니까 도, 도, 솔, 솔, 라, 라, 솔 이걸 계속 쳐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C 코드니까 도, 미, 솔, F 코드일 때는 파, 라, 도 이렇게 쳐주시면 되고, G 코드일 때는 솔, 시, 레. 이런 식으로 간단한 노래들, 반짝반짝 작은 별이나 곰 세 마리나 나비야 이런 동요들은 반주를 쉽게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화음들처럼 똑같이 뭐 예를 들어서 도미솔이었으면 두음 두음 쌓는 방식 있죠? 이 방식을 통해서 다른 여러 화음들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배운 지식을 조금씩만 응용하면 모든 화음들을 금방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이 화음들을 다 배우고 나면 여러분들은 쉬운 곡들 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곡들을 소화해낼 수 있을 거예요. 요즘 유명한 방탄소년단 버터라던가 에스파의 Next Level이라던가. 네, 여러분 이런 식으로 두 가지의 주제를 잡고 함께 살펴봤는데요. 정말 긴 시간 집중해주셔서 감사하고 궁금한 점은 뭐든지 댓글로 바로바로 달아주세요. 달려가서 친절하게 답변드리겠습니다. 이화패스 음악 담당 하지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